재미로 보는 띠별운세 오늘의 달력입니다. 이천이십오년 오월 십오일 뱀띠입니다. 오늘의 총운입니다. 내면을 들여다보고 감정을 다스리는 데 중점을 둬야 하는 날입니다. 감정이 예민해질 수 있지만 역설적으로 집중력은 더욱 높아질 수 있습니다. 지나온 일들을 차분히 정리하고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시기입니다. 지금은 다른 사람들보다 자신에게 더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. 재물운은 지출을 미루고 현재 재정 상황을 꼼꼼히 살펴보는데 중점을 두셔야 합니다. 성급한 금전 결정은 오히려 재정적 손실을 초래할 수 있으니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. 연애운은 감정적으로 불안정해질 수 있으니 말과 행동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. 진솔한 감정 표현과 진심 어린 태도만이 오해를 해소하고 관계를 지킬 수 있는 열쇠입니다. 행운의 숫자는 십이, 십육, 사십오입니다.
좋아요, 구독, 알림은 힘이 됩니다.